강세 언어, 음절 언어, 비교언어 2, 두 번째 나왔네요. 아까 표출 언어, 함축 언어 나왔죠. 이게 더 중요할지도 몰라요. 우리는 외국인의 서툰 한국말을 잘 알아듣는데 한국말 좀 잘하는 외국인들 많죠. 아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제 이름은 토마스입니다. 못 알아들어요? 알아들을 수밖에 없죠. 우리말이니까 자기들이 아무리 못해도 알아듣습니다. 그럼 같은 원리로 우리가 영어를 조금 뭐 제대로 못해도 원어민들이 다 알아들어줘야죠. 그렇죠? 아니죠. 아시죠? 원어민들이 전혀 못 알아듣죠. 우리가 조금만 틀리면 못 알아듣죠. Pardon? Excuse me? Sorry? 당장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특히 외국인들하고 얘기를 할 기회가 많은 사람들은 적잖은 공포가 있어요. 내가 한마디 했는데 저쪽이 못 알아들었을 때 어떻게 해요? 두 번, 세 번 얘기한다. 그래도 못 알아들어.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바꿔봐. 그래도 못 알아들어. 그때는 됐어요. 그냥 never mind 이러고 말죠. 굉장히 겁납니다. 나는 문장을 멋있게 하나 만들었는데 못 알아듣는다. 만약에 이 비밀을 안다면 그 공포에서도 해방이 될 수 있겠죠. 자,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accent language하고 syllable language라는 것인데 그것이 그냥 강세 언어, 음절 언어를 영어로 써놓은 거예요. 말이 다른데 음운학적으로 달라요. 음성적으로 accent language라는 것은 한 단어에 강하게 읽어주는 액센트와 약하게 읽어주는 보통 음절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한 단어에는 강하게 읽어주는 부분이 꼭 한 부분이 정해져 있다. Syllable language는 그것이 없다. 그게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 강하게 읽어주는 거하고 약하게 읽어주는 거의 차이가 뭐냐? Excuse me를 갖고 생각을 해봐요. Q가 강한 겁니다. Q, 은 강하지 않아요. 두 음절이 있는데 excuse me가 아니라 과 앞에 부분은 굉장히 작습니다. 거의 안 들려요. Q가 강하게 읽어주는 것이다. 그것이 accent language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한국말 syllable language는 뭐예요? 강하게 읽어주는 것과 약하게 읽어주는 부분이 존재하지 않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의 여섯 마디가 똑같은 강도를 가지고 나와요. 영어와 한국말이 이렇게 달랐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기대를 하냐면 excuse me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듣기 좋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발음해요? Excuse me. 앞에 액인지 익인지 들리지도 않죠. Excuse me. Q만 들리면 들리는 부분은 아주 잘 들리고 안 들리는 부분은 거의 안 들린다. 이것이 우리가 굉장히 애를 먹는 부분입니다.
자, 이 강의를 듣고 나서 어떤 학생이 제 강의를 듣고 나서 자기가 회사에서 사장님이 외국분인데 제 책임입니다라고 얘기를 할 때 "Boss, it's my responsibility." 근데 사장님이 못 알아들었대요. 아, 그래서 그랬군요. 액센트를 강하게 찍어줘야겠군요. 네. 액센트 어디 있죠? Responsibility. Ability. 그래서 이분이 연습을 했어요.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B만 강하게 읽어주고 나머지는 대부분 얼추 대강 발음을 해버린 거예요. 혹시 정말로 그럴까? 사장님은 못 알아듣겠지. 그리고 회사에 다시 갔어요. Boss, it's my responsibility. 자기 귀에는 B밖에 안 들렸어. 그랬더니 사장님이 What? 그리고 못 알아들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No, don't worry. It's my responsibility. 알아듣더라는 거예요. 저한테 다시 와서 선생님, responsibility. 근데 알아듣대요. 그것이 강세 언어의 비밀입니다. 모든 거를 다 정확하게 하고 싶은 거는 음절 언어권에서 산 우리들의 욕망이에요. 영어는 그렇게 발음하는 게 아닙니다. 우유. 외국 식당에 가서 우유를 사 먹는데 I'd like drink milk. Excuse me? Milk. 그날 우유 못 사 먹습니다. 왜 못 알아들을까요? 밀크를. MILK가 다 들렸잖아요. 밀크. 자, 여러분들 한 단어의 액센트가 몇 개 존재해요? 영어는? 한 단어의 액센트 하나. 제가 몇 개의 액센트를 말하나 보세요. 밀크. 액센트 두 개죠. 그러면 주문받는 분에는 귀에는 분명히 손님이 뭔가 짧은 단어를 두 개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두 개 중에서 유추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 한 단어인 밀크가 들릴 리가 없죠. 그렇게 무서워요. 그러면 비교 언어학적으로 우리가 실습을 해보면서 발음 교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발음, 발음, 발음 그러는데 발음보다 실제로 더 중요한 건 액센트라는 걸 이 시간에 저하고 같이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캐나다라는 나라 이름이 있습니다. 자, 물어보겠습니다. 액센트가 어디 있습니까? 캐. 앞에 있죠? 맞습니다. 나하고 다에는 액센트가 없어요. 앞에 있습니다. 캐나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캐나다, 캐나다, 캐나다. 여러분들 제가 들을 수는 없어도 10중 8구 이렇게 할 거예요. 캐나다, 캐나다. 저는 어떻게 해요? 캐나다. 뭐가 다르죠? 좀 달라요. 그죠? 캐나다, 캐나다.
뭔가 다른데 뭔 다른지 잡아낼 수가 없다. 자, 캐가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강하게 읽어줘요. 분명하게. 나하고 다는 분명하게 읽어주면 안 됩니다. 작으면서도 불분명해야 된다. 그러니까 캐, 나, 다, 아, 아 이렇게 분명해서는 안 되고 캐, 너, 더, 어, 어 정도로. 그래서 캐나다가 아니라 캐너더. 빨리 하면은 캐나다가 아니라 캐나다, 캐나다. 예, 원어민 발음 같죠? 그 비밀이 거기에 있었다. 불분명한 발음. 우리가 그 불분명 발음 못하거든요. 왜 못해요? 우리는 음절 언어권에 사니까 불분명한 발음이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요. 자, 요거 캐나다의 형용사예요. 액센트가 옮겨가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죠? 네이에 있습니다. 네이. 예. 아까는 K에 있었지만 어떻게 읽습니까? Canadian 이렇게 읽어요. Canadian 맞습니까? 방금 뭐라 그랬어요? 액센트가 없으면 작고 불분명하게 읽어라. Canadian. 아까는 액센트가 있으니까 ca라고 읽었는데 지금은 액센트가 없죠. 네이를 크게 읽고 분명하게 읽고 앞에 can은 약하고 불분명하게 읽어야 된다. 해볼까요? Canadian, Canadian, Canadian. 우리는 Canadian 이렇게 읽는 실수를 범하죠. Canadian입니다. Canadian. 네, 불분명한 거에 빨리 적응이 되셔야 돼요. Beautiful. 제가 발음할게 뭘 틀리나 잡아보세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Beautiful. Beautiful. 발음 좋은데요? 그러면 제가 평소에 하는 대로 해드릴게요. Beautiful. 뭔가 달라요. 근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자, beautiful, beautiful. 분명히 달라요. 그죠? Beautiful. T가 E가 정확한 분명한 발음이죠. 거기는 액센트가 없기 때문에 분명하게 하시면 안 돼요. Beautiful이 아니라 beautiful입니다. 틀린 거부터 해볼까요? Beautiful. 맞는 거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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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it's beautiful 그러면 한국 사람인 거 티나는 거예요. It's beautiful. 원어민 같죠? 그 비밀이 바로 거기 있었다. 도요타라는 게 일본 자동차예요. 그죠? 액센트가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일본어는 음절 언어니까. 그걸 미국에서 가져다가 자기네식으로 액센트를 붙인 거예요. 가운데다 붙였어요. 여만 크게 읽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도요타를 어떻게 발음하냐면 토요타 이렇게 발음합니다. 토요타. 못 알아들어요.
예, 자기식으로 발음한다. 그게 accent language와 syllable language의 차이가 큰 차이다. 제가 그 커피숍을 갔는데요. 다 미국 사람 일행이고 저만 한국 사람이에요. 근데 누가 저걸 시키려고 그랬더니 그 미국 친구 하나, 한국에 좀 오래 있었던 친구가 "야, 저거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발음하는 줄 아니?" 근데 다른 사람들이 다 어떻게 발음하는데 저도 궁금했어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저거 한국 사람이 어떻게 발음하는지 내가 들려줄게. 나 연습했거든. 해봐. 캐러멜 마끼아또. 그랬더니 뭐? 뭐? 다시 해봐. 막 너무 신기한 거야, 미국 사람들이. 캐러멜 마끼아또. 흉내를 냈는데 안 돼. 야, 그거 어려워서 어떻게 하니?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발음하는 사람이 있어? 아니, 그렇게 발음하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은 다 그렇게 발음해. 정말로? 해리도 할 줄 알걸? 해리, 너 해봐. 뭐? 캐러멜 마끼아또? 봐, 저거 해리도 하잖아. 오, 신기하다. 뭐가 신기해? 그럼 너희가 하는 건 쉽니? 그걸 제가 물어봤어요. 아, 우리는 쉽지. 딱 두 마디인데. 뭐라 그래? 캐러멜 마키아토. 얼마나 쉽냐? 그거를 캐러멜 마끼아또. 이게 얼마나 어렵냐는 거예요. 우리는 캐러멜 마키아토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죠. 어려운 게 아니라 다른 거예요. 저들은 캐러멜 마키아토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는 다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어렵다라는 생각에서 다르다라는 생각으로 생각을 전환하면 영어가 굉장히 쉬워져요. 다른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다 아는 말이죠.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 100번 다 이긴다. 나는 지기에 힘쓴 적이 있었나? 영어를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를 했어요. 지피, 적을 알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기, 나는 한국어를 모국어로 가진 사람으로 어떤 언어적인 특질을 가지고 어떤 발음의 특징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를 생각해보고 연구해 본 적 있어요? 없죠. 영어만 공부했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언어적 특징은 궁금해 해본 적이 없죠. 그러니까 지피는 했는데 지기를 안 한 거죠. 그러니까 백전백승이 안 됐던 거예요. 비교 언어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내 영어를 못 알아듣는 공포에서 영원히 해방됐다라는 건 뭐예요? 아, accent language를 이해하면 내 영어를 다 알아듣겠구나. Canadian 그러면 못 알아듣는데 Canadian 그러면 알아듣는구나.